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누가복음에 나타난 안식일의 주인이신 그리스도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복음서에는 안식일이라는 표현이 마흔다섯 번 나타납니다. 그 가운데 복음서 가운데 가장 커다란 마태복음 전체의 아홉 번, 그리고 마가복음의 열 번, 요한복음의 아홉 번. 그런데 이 누가복음에만 열일곱 번씩이나 다른 복음에 비해서 거의 두 배 정도나 많이 안식일이 언급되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잘 아시는 것처럼 누가복음은 누가 자신이 이방인이었고 또 이방인을 위해서 기록된 복음서입니다. 그런데 이곳에 안식일에 대한 표현이 왜 그렇게 많이 나올까요? 어떤 분들은 생각하기를 이 안식일은 유대인을 위하여 주어진 것이지 이방인들과는 전혀 관계가 없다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근데 예수님께서는 그 사실을 바로잡기 위해서, 그리고 누가 자신도 스스로 이방인이면서 이방인들에게 안식일을 더 강조하기 위해서 그가 그렇게 했던 것으로 저희는 이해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여기 구약성경 이사야서 오십육 장에 보면은 이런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신약이 아닌 구약성경 이미 이사야 오십육 장 일 절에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정의를 지키며 의를 행하라. 나의 구원이 가까워하였고, 이 말씀은 예수님의 재림이 가깝다는 것을 나타내기도 합니다. 이 절입니다. 안식일을 지켜 더럽히지 아니하며 그의 손을 금하여 모든 악을 행치 아니하여야 하나니 이와 같이 하는 사람, 이와 같이 굳게 잡는 사람은 복이 있느니라. 여기에 분명히 말씀하시기를 마지막 때에 안식일을 지키는 그 사람이 유대인이 아니라 사람, 이방인을 포함한 인간, 사람은 복이 있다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육 절에 말씀하시기를 또 여호와의, 여호와와 연합하여 그를 섬기며 여호와의 이름을 사랑하며 그의 종이 되며 안식일을 지켜 더럽히지 아니하며 나의 언약을 굳게 지키는 이방인마다, 안식일을 지키며 하나님의 언약을 굳게 지키는 이방인마다, 칠 절 내가 곧 그들을 나의 성산으로 인도하여 기도하는 내 집에서 그들을 기쁘게 할 것이며 그들의 번제와 희생을 나의 제단에서 기꺼이 받게 되리니 이는 내 집은 만민의 기도하는 집이라 일컬음이 될 것이라 말씀하셨습니다. 제가 어느 일요일 날 한 교회를 방문하게 되었습니다. 물론 안식일 지키는 교회는 아니었습니다. 일요일 날 예배 드리는 곳이었습니다. 그 교회 목사님과 친분이 있어 교회를 방문했을 때에 교회에 들어가자마자 정면에 커다란 현판에 아주 아름답게 쓴 글씨가 있는데 바로 이 성경 말씀을 써놨습니다. 내 집은 만민의 기도하는 집이라. 제가 그것을 읽을 때에 참으로 감동적인 말씀 맞지만 이 내용이 문맥과 맞지 않는다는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이사야 오십육 장 칠 절, 만민의 기도하는 집, 바로 그 앞에 뭐라고 기록되어 있는가 하면 안식일을 지켜 더럽히지 아니하며 나의 언약을 굳게 지키는 이방인마다 그들을 나의 성산으로 인도하여 그들의 희생을 받게 될 터인데, 이 집은 만민의 기도하는 집이라 안식일 지키는 이방인들이 모이는 그 하나님의 집을 가리켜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누가복음에 열일곱 번씩이나 나타나는 안식일에 대한 언급 가운데 제일 먼저 나타난 언급은 누가복음 사 장 십육 절입니다. 누가복음 사 장 십육 절에 예수께서 그 자라나신 곳 나사렛에 이르사 안식일에 늘 하시던 대로 회당에 들어가사 성경을 읽으려고 서심해. 여기 이 표현 가운데 특별히 하나 주의해 보여야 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인가 하면은 나사렛에 이르사 안식일에 늘 하시던 대로, 예수님께서는 안식일 날 회당에 가시던 것이 늘 하시던 예수님의 규례였습니다. 늘 하시던 대로, 이 표현은 사복음서에 오직 두 번만 나타나는데 여기 한 번 나타나고 또 같은 용례가 누가복음 이십이 장 삼십구 절에 한 번 더 나타납니다. 누가복음 이십이 장 삼십구 절입니다. 예수께서 나가사 습관을 따라, 여기엔 늘 하시던 대로를 습관을 따라 그렇게 표현하시는데, 습관을 따라 무슨 일을 하셨습니까? 감람산에 가심에 제자들도 따라갔습니다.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유혹에 빠지지 않게 기도하라 말씀하셨습니다. 그렇게 말씀하신 다음에 예수님께서는 거기서 돌 던진 만큼 조금 떨어진 곳에 가서 무릎 꿇고 기도하셨습니다. 예수님의 습관은 무엇입니까? 감람산에 가서 기도하시는 것이 예수님의 습관이었습니다. 두 가지 습관이죠. 하나는 늘 하시던 대로 안식일 지키는 것이었고, 또 다른 하나는 늘 하시던 대로 기도하시는 일이었습니다. 성화된 생애라는 그 책에 보면은 구약성경에 단 한 번도 죄를 짓지 않은 두 명에 대한 기록이 있는데, 하나는 창세기에 나오는 요셉이고 또 다른 하나는 다니엘입니다. 다니엘서 육 장 십 절에 보면 이 다니엘이 했던 그 일 하나가 감동적으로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다니엘서 육 장 십 절입니다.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다리오 임금이 모든 사람들에게 명령을 내려서 앞으로 삼십 일 동안은 다른 어떤 신에게도 기도하면 안 된다고 했을 그때에 여기 육 장 십 절에는 다니엘이 그 조서에 왕의 도장이 찍힌 것을 알고도 자기 집에 돌아가서는 윗방에 올라가 예루살렘으로 향한 창문을 열고 전에 하던 대로 하루 세 번씩 무릎을 꿇고 기도하며 하나님께 감사하였더라.
이 습관은 누구의 습관이기도 했는가 하면 구약성경에 나타난 다니엘의 습관이기도 했습니다. 우리들의 소원은 많은 분들이 이야기하시기를 예수님을 닮는 것이라 했습니다. 예수님을 닮기 위해서는 예수님께서 항상 하시던 대로 하면 예수님을 닮아갈 수 있습니다. 발자취를 따라가면 닮을 수 있습니다. 누가복음에 기록된 예수님의 습관 두 가지는, 첫 번째는 그가 자라나신 곳 나사렛에 이르셨을 때에 늘 하시던 대로 안식일에 회당에 들어가 예배 드리신 일이었고, 또 다른 하나는 누가복음 이십이 장 삼십육 절 늘 하시던 대로 습관대로 기도처에 나아가 기도하시는 것이 예수님의 하시는 일이었습니다. 그대로만 한다면 우리들은 예수님을 더 많이 닮을 수 있겠습니다. 누가복음 사 장으로 되돌아가 봅니다. 그가 예수님께서 늘 하시는 대로 안식일에 회당에 들어가셨습니다. 성경을 읽으려고 하실 때에 옆에서 성경을 맡은 한 분이 이사야서 두루마리를 예수님의 손에 들려드렸을 때에 예수님께서는 두루마리를 펼치시고 한 곳을 찾아 읽으셨는데 그 읽은 것이 이사야서 육십일 장 일 절과 이 절입니다. 이렇게 읽으셨습니다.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고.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해방자로 오셨습니다. 압제받은 사람을 놓아주러 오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메시아가 이 세상에 오면 온 세상을 군권을 가지고 장악하고 정복할 그런 메시아로 알았습니다마는 예수님은 죄로부터 사람들을 풀어주고 해방시켜주는 것이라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어서 말씀하십니다. 주의 은혜의 해를 전파하게 하려 하심이라. 주님의 은혜의 해는 어떤 해인가요? 이 해는 레위기 이십오 장 십 절에 나타난 그 해입니다. 레위기 이십오 장 십 절에 은혜의 해를 다른 표현으로 했는데 무엇이라고 했는지 레위기 이십오 장 십 절을 보시겠습니다. 레위기 이십오 장 십 절입니다. 너희는 오십 년째 해를 거룩하게 하여 그 땅에 있는 모든 주민을 위하여 자유를 공포하라. 오십 년째 되는 그 해 자유를 공포하라. 이 해는 너희에게 희년이니 너희는 각각 자기의 소유지로 돌아가며 각각 자기의 가족에게로 돌아갈지며. 이스라엘 백성들은 희년이 되면 이 나라에는 누구도 종으로 남아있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희년이 되면 가난한 사람이 없어졌습니다. 왜 그런가 하면 조상 대대로 물려받은 그 땅을 가난하게 됐을 때의 땅을 팝니다. 더 가난해지게 되면 자기 몸마저 팔게 됩니다. 남의 집에 종으로 팔려갑니다. 그러나 해마다 오십 년째가 되어서 희년이 돌아오면 이때는 각각 자기 집으로 돌아갑니다. 자유민이 되는 것입니다. 희년이 되면 조상의 땅을 다시 돌려받을 수 있습니다. 부자가 되는 것입니다. 이 땅에 가난한 사람은 없어집니다. 이 땅에 종들은 없어집니다. 다 자유인이 되고 다 부자가 되는 것, 그때가 바로 희년인데 그 희년을 가리켜 은혜의 해라 했는데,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그 이유는 무엇인가 하면은 은혜의 해를 공포하러 이 세상에 오셨다고 예수님께서 첫 번째 안, 아, 사십 일 동안 광야에서 시험을 받으시고 첫 번째 지키셨던 그 안식일에 이렇게 공포하셨습니다. 여기 누가복음 사 장에는 안식에 대한 기사가 한 번 더 나옵니다. 삼십일 절에 사 장 삼십일 절 갈릴리 가버나움 동네에 내려가사 안식일에 가르치심에, 회당에서 가르치셨습니다. 이 회당은 누가 지은 회당일까요? 누가복음 칠 장 오 절에 보면은 이 가버나움에 있는 회당은 로마인 백부장이 지어준 회당이라 그렇게 이야기했습니다. 그곳에 들어가셔서 가르치려고 하실 때에 많은 사람들이 몰려들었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여기 칠 장, 사 장 삼십이 절에 오면 예수님께서 말씀하실 때 그 말씀에는 권위가 있었다 그랬습니다. 저는 가끔 권위 있는 사람들을 봅니다. 어떤 분들일까요? 선생님들이 모여서 학교에서 서로 어떤 문제에서 의논합니다. 해결 방법이 나오질 않습니다. 이때 교장 선생님께 들어오셔서 아주 지혜롭게 한마디 하실 때에 문제가 다 해결됩니다. 교장 선생님의 말씀에 권위가 있었습니다. 지금 작전 지도를 펴놓고 장교들이 모여서 의논합니다. 방법이 보이질 않습니다. 이때 경험 많은 장군이 나타나서 한마디 거듭니다. 거기에 권위가 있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은 그렇게 권위 있게 들렸습니다. 예수님께서 서서 말씀하시려고 하실 때에 회당에 더러운 귀신 들린 사람이 있어 크게 소리질러 가로되, 아, 나사렛 예수여. 이 귀신 들린 사람이 예수님이 누구신지 알아봤습니다. 우리가 당신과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우리를 멸하러 오셨습니까? 나는 당신이 누군 줄 압니다. 하나님의 거룩하신 자입니다. 한 번도 만난 적이 없던 이 귀신 들린 사람이 예수님을 알아봤습니다. 어떻게 알아볼 수 있었을까요? 그는 여기에 보이는 세계와 보이지 않는 세계 사이에 영적인 전쟁이 있던 것을 우리는 분명히 알 수 있게 됩니다. 한 번도 보지 못했던 귀신 들린 사람이 예수님을 알아보고 나사렛 예수요! 영적인 전쟁을 여기서 묘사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명하실 때에 그 귀신은 나갈 수밖에 없었고 이 사람은 온전하게 됐습니다.
누가복음의 그 다음에 나타난 안식일에 대한 언급은 육 장에 나타나고 있습니다. 육 장 일 절입니다. 안식일에 예수께서 밀밭 사이로 지나가실새 제자들이 이삭을 잘라 비벼 먹으니 어떤 바리새인들이 말하되 어찌하여 안식일에 하지 못할 일을 하는가? 제자들이 밀밭 사이로 지나갈 때에 밀이삭을 잘랐습니다. 안식일날 추수할 수 있겠는가? 이 밀이삭을 비벼 먹었습니다. 안식일날 탈곡하고 정제할 수 있는가? 이게 바로 안식일 범하는 것이 아닌가? 그때 예수께서 말씀하십니다. 다윗이 자기 및 자기와 함께한 자들이 시장할 때에 한 일을 읽어보지 못했느냐? 예수님께서는 구약 성경에 제사장만 먹을 수 있는 그 음식을 다윗과 그의 부하들이 먹었던 이야기를 꺼내셨습니다. 그런 사건이 있을 때에 여기 레위기에서 보면은 이 음식은 제사장만 먹을 수 있는 음식이었음에도 불구하고 다윗과 그의 부하들이 먹었지만 하나님께서는 탓하지 않으셨습니다. 같은 누가복음 십 장 이십육 절에는 한 율법사가 예수님께 나와서 우리가 영생을 얻기 위하여 무엇을 행하여야 하리까? 이때 예수님께서는 반문하셨습니다. 성경에 무엇이라 기록되었으며 그것을 어떻게 읽느냐? 중요한 것은 두 가지입니다. 무엇이 성경에 기록되는가 중요합니다. 하지만 그와 같이 똑같이 중요한 것은 무엇인가 하면 성경에 기록된 말씀을 어떻게 읽느냐, 그것 역시 중요한 것입니다. 문자가 중요한 것 맞습니다. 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문자의 내용을 어떻게 이해하는가, 그것이 더 중요한 것입니다. 사실 예수님의 제자들이 밀 이삭을 따먹었던 것은 예수님의 제자들의 탓이 아닙니다. 그 회당에 가득 있던 바리새인들의 탓이었습니다. 그 안식일에 그들은 맛있는 음식을 나눠 먹을 때에 예수님과 예수님의 제자들은 그 음식에 초청하지 않았습니다. 들어온 손님들을 접대하지 않은 그들의 탓이었지 결코 예수님의 제자들이 한 실수가 아니었습니다. 여기 육 장 육 절부터 또다시 이야기가 나타납니다. 또 다른 안식일에 예수께서 회당에 들어가사 가르치실새 거기 오른손 마른 사람이 있는지라. 다른 복음서에도 이야기가 나옵니다마는 그 손이 오른손인지 왼손인지 나오지 않습니다. 하지만 누가는 오른손이라고 표현했는데 역시 누가는 의사다운 관찰력을 가지고 오른손이라 표현했습니다. 특별히 오른손이라고 표현했을 때 여기에는 중요한 뜻이 있습니다. 왜 그런가 하면 사람들은 일할 때에 오른손으로 일을 합니다. 그런데 이 사람은 오른손 마른 사람, 오른손을 쓸 수 없는 사람, 노동력이 없는 사람, 수입이 없는 사람인 것을 나타낼 수 있습니다.
그때 바리새인들이 예수님께서 어떻게 하나 엿보고 있었습니다. 혹시 병 고치지 않을까? 안식일을 범하지 않을까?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그들의 생각을 미리 아시고 손 마른 사람을 그 가운데 불러 일으키셔서 한 가운데 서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그들에게 이르시되, 제가 여러분에게 질문합니다. 안식일에 선을 행하는 것과 악을 행하는 것, 그리고 안식일에 생명을 구하는 것과 죽이는 것, 어느 것이 옳습니까? 주위를 둘러봤는데 아무도 대답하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이때 예수님께서는 누가복음 육 장 칠 절 무리를 둘러보시고 그 사람에게 이르시되 네 손을 내밀라. 이 사람은 손 마른 사람으로 손을 내밀 수 없는 사람이었습니다. 한 번도 이 사람 평생 손을 내밀어 본 적이 없었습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말씀하실 때 그는 그 말씀에 믿음으로 순종했습니다. 손을 내밀었습니다. 순간적이었습니다. 그의 손이 앞으로 나갔습니다. 놀라운 이적이 일어났습니다. 평생 처음으로 그는 오른손을 내밀고 그 손이 완전하게 됐습니다. 이제 그 다음에 누가복음에 나타난 안식일에 대한 언급은 십삼 장 십 절에 나타납니다. 여기 누가복음 십삼 장 십 절에 예수께서 안식일에 한 회당에 들어가 가르치실 때에 열여덟 해 동안이나 귀신 들려 앓으며 꼬부라져 조금도 펴지 못하는 한 여자가 있더라. 여기 이 여인의 불쌍한 모습 세 가지가 나타납니다. 첫 번째는 여자란 사실입니다. 옛날 지금으로부터 이천 년 전 여자들은 사회에서 대우받지 못하는 불쌍한 사람들이었습니다. 두 번째, 이 여인은 귀신 들린 여인이었습니다. 세 번째, 이 여인은 온몸이 꼬부라져서 십팔 년 동안이나 펴지 못하는 그러한 여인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여인을 보셨을 때 아무도 이 여인에게 주의를 기울이지도 않았고, 이 여인이 가까이 오는 것을 원하지도 않았고, 이 여인이 가까이 온다 할지라도 멸시해서 쫓아낼 수밖에 없는 이러한 여인을 예수님께서는 이 안식일에 어떻게 하셨습니까? 누가복음 십삼 장 십이 절입니다. 예수께서 보시고 불러 이르시되 여자여, 그대가 그대의 병에서 놓였다 하시고 이 여인의 머리 위에 안수하셨습니다. 이 성경에 예수님께서 안수하신 예들이 여러 번 나옵니다. 어린아이들에게 축복해 주기 위하여 안수하셨고, 환자들에게 안수하여 고치셨고, 그러나 여기에는 누구에게 안수하셨는가 하면은 여인에게 안수하셨습니다.
이것은 이 여인에게 특별한 직분을 맡기기 위해서 안수하는 것이 아니라 치료를 위해서 안수하셨는데 여인에게 안수하셨다는 것은 정말 따뜻한 표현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런데 여기 예수님께서 십팔 년 동안이나 귀신 들리고 병 걸려서 고생하는 이 여인을 부른 그 표현 뭐라고 불렀다고요? 십삼 장 십이 절에 여자여. 예수님께서는 이 표현을 일찍이 사용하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 돌아가시기 바로 직전에 이 표현을 사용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공생애를 시작하실 때에 처음으로 이 표현을 사용하신 때는 언제인가 하면 요한복음 이 장 사 절에 예수님의 어머니께서 가나의 혼인잔치에 예수님과 함께 참석하셨을 때에 혼인잔치에 손님들을 대접하는 음료가 떨어졌습니다. 이때 그것을 안 예수의 어머니 마리아는 얼른 예수님을 부르셨습니다. 이때 예수님께서는 어머니를 향하여 뭐라고 말씀하셨는가 하면은 어머니, 네, 여자요. 이 일이 저와 무슨 상관이 있겠습니까? 그리고 예수님 돌아가시면서 운명하시기 직전 십자가에 달리셨을 때에 저 십자가에서 어머니를 바라보고 울부짖는, 아들을 바라보고 울부짖는, 피 흘리며 죽어가고 있는 아들을 바라보고 눈물을 흘리고 있는 찢어지는 가슴을 안고 있는 그 어머니를 향해서 예수님께서 부르시던 그 음성이 바로 무엇인가 하면 여자여 보소서 아들이니다. 어머니에게 사용하셨던 바로 그 표현을 아무도 거들떠보지 않는 십팔 년 동안이나 귀신 들고 병들었던 이 여인을 부르실 때에 여자여. 얼마나 따뜻한 예수님의 음성입니까? 이 표현을 한 번 또 한 적이 있죠. 누구에게요? 막달라 마리아에게도 이 표현을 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날 이 여인을 병에서 고쳐주셨습니다. 그럴 때 회당장이 와서 아니 병 고칠 수 있는 엿새 동안의 날인데 왜 그날은 놔두고 안식일 날 병을 고치는가 그렇게 했습니다. 그럴 때 십오 절에 예수님께서는 외식하는 자들아 너희가 각각 안식일에 자기 소와 나귀와 외양간에서 풀어내어 이끌고 물을 먹이지 않느냐. 그런데 이 여인은 십팔 년 동안이나 사단에게 매인 바 되어던 이 아브라함의 딸을 안식일에 매임에서 풀어주는 것이 합당하지 아니하냐. 예수님의 이 말씀을 듣고 많은 사람들은, 반대하는 자들은 부끄러워하고 온 무리가 그가 하시는 모든 영광스러운 일을 인해서 기뻐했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예수님과 안식일과 관계된 기사는 여기 누가복음에 예수님 부활 사건 때도 나옵니다마는 여기 누가복음 십사 장에는 병 고치는 그 일, 십삼 장과 십사 장은 오직 누가복음에만 나오는 안식일에 병 고치는 기사인데 십사 장 일 절입니다. 예수께서 안식일에 한 바리새인 지도자의 집에 떡 잡수시러 들어가시니, 이날은 바리새인이 안식일인데도 불구하고 예수님을 식사에 초청했습니다. 그들이 엿보고 있더라. 예수님이 어떻게 하나 엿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곳에 보니까 수종병 든 한 남자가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그분을 보셨을 때에 마음 가운데 연민의 정이 솟아오르셨습니다. 그러나 직접 병을 고친다면 그 주위에 있는 많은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을 또 비난할 것을 아셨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그들을 둘러보며 두 가지 질문하십니다. 첫 번째, 율법사들과 바리새인들이시여 안식일에 병 고쳐주는 것이 합당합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두 번째 질문은 무엇입니까? 두 번째 질문은 여러분 중에 누가 그 아들이나 소가 우물에 빠졌으면 안식일이라도 끌어내지 않으시겠습니까? 소도 끌어냅니다. 아들도 끌어냅니다. 이것은 인간의 가치에 대한 질문입니다. 수종병 들린 이 사람, 여러분의 아들이 우물에 빠졌다면 안식일할지라도 건져내는 것처럼 수종병 들린 이 사람, 바로 이 사람도 나의 자녀입니다. 인간의 가치를 병에 걸렸거나 건강하거나 똑똑하거나 미련하거나 높거나 낮거나 다 주님의 자녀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율법을 가르치는 율법사들과 바리새인들에게 안식일에 병 고쳐주는 것이 합당합니까? 아닙니까? 율법의 목적에 대한 질문입니다. 이 질문에 대해서는 일찍이 이사야 선지자가 대답을 했습니다. 이사야 오십팔 장 육 절로 팔 절에 이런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사야 오십육 장 육 절입니다. 내가 기뻐하는 금식은 흉악의 결박을 풀어주며 멍에의 줄을 끌어주며 압제당하는 자를 자유케 하며 모든 멍에를 꺾는 것이 아니겠느냐. 오십육 장 칠 절. 또 주린 자에게 네 양식을 나눠주며 유리하는 난민을 빈민을 집에 들이며 헐벗은 자를 보면 입히며 또 네 골육을 피하여 스스로 숨지 않는 것이 아니겠느냐. 이러한 모든 일들 어느 날에 해야 하는 일인가 하면은 안식일 날은 무엇을 안 하는 날, 부정적인 날이 아니라 적극적으로 무엇을 해야 하는 날입니다. 지금 여기에 금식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것 같습니다만은 여기 이사야서 오십팔 장의 결론은 무엇인가 하면 안식일입니다. 그 결론 읽기 전에 한 절 더 읽겠습니다. 이사야 팔 장 읽어오던 육 절 칠 절, 이번엔 팔 절입니다. 그렇게 하면, 어떻게 하면? 흉악의 결박을 풀어주고 명예의 줄을 끌어주고 압제당하는 자를 자유케 하고 모든 멍에를 꺾고 주린 자에게 양식을 나눠주고 유리하는 빈민을 집에 들이고 헐벗은 자를 보면 입히고 골육을 피하여 스스로 숨지 아니하면, 팔 절입니다. 그리하면 네 빛이 새벽같이 비칠 것이며 네 치유가 급속할 것이며 네 공의가 네 앞에 행하고 여호와의 영광이 네 뒤에 호위하리니 네가 부를 때에는 나 여호와가 영 응답하겠고 네가 부르짖을 때에는 내가 여기 있다 하리라. 기도 응답받는 방법이 바로 이것입니다. 가난한 사람을 도와주고 헐벗은 자를 입히고 굶주린 자를 먹여주고. 그런데 이 일이 언제 하는 일이라고요? 물론 엿새 동안 할 수 있는 일입니다. 그러나 중요한 사실은 이사야서 오십팔 장의 결론이 무엇인지 보시면 이 일은 어느 날 할 수 있는 일인가 분명하게 알 수 있습니다. 이사야서 오십팔 장 십삼 절입니다. 만일 안식일에 내 발을 금하여 내 성일에 오락을 행치 아니하고. 안식일 어떤 날이라고요? 내 안식일을 걸어 즐거운 날이라 여호와의 성일을 존귀한 날이라 하면, 하나님의 날을 우리를 속박하는 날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주신 그런 개념이 아닙니다. 안식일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조하신 것을 기념하는 날이라고 출애굽기 이십 장 십일 절 십계명 가운데 왜 안식일을 지켜야 하는지 그 일을 설명하면서 출애굽기 이십 장 십일 절 이는 나 여호와가 엿새 동안에 하늘과 땅과 바다와 그 가운데 모든 것을 만들고 그것을 경축한 날이 안식일인 것을 밝히셨습니다. 생일, 자식의 생일, 누가 더 기뻐하고 기다릴까요? 자식이 기뻐하고 기다리겠죠. 그러나 때때로 집 나간 자식은 자기 생일을 잃어버릴지라도 그 아들을 낳은 아버지 어머니는 그 생일을 결코 잊어버리지 않고 아들을 생각하며 미역국을 끓여놓고 있는 것입니다. 안식일, 우리를 창조하신 하나님의 기념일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안식일을, 이 날을 가리켜 뭐라고 말한다고요? 안식일을 일컬어 즐거운 날이라 여호와의 성일을 존귀한 날이라 하여 이 날을 존귀 여기고 우리의 길로 행치 아니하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 빈민을 집에 들이고 가난한 사람들을 도와주고 헐벗은 자를 입히고 굶주린 자를 먹이고 병든 자를 고쳐주고 그들을 도와줄 때에 하나님께서는 어떤 약속을 하시는가 하면 마지막으로 여기 이사야서 오십팔 장 마지막 절, 네가 여호와의 안에서 즐거움을 얻을 것이라.
오늘날 많은 사람들 가운데 즐거움이 사라진 사회에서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엉뚱한 즐거움을 찾고 있습니다. 무슨 즐거움을 찾습니까? 어떤 사람은 담배 피우는 데서, 어떤 사람은 술 마시는 데서, 어떤 사람은 오락 속에서 즐거움을 찾지만 그것은 갈증이 났을 때에 바닷물을 퍼마시는 것과 같습니다. 우리가 진정으로 즐거움을 원한다면 여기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이사야서 오십팔 장 결론이 무엇입니까? 여호와의 입의 말씀이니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여호와의 안에서 얻는 그 즐거움은 무엇인가 하면 만일 안식일에 네 발을 금하여 내 성일에 오락을 행치 아니하고 안식일 걸어 즐거운 날이라 여호와의 성일을 존귀한 날이라 이를 존귀 여기고 우리의 길로 행하지 아니하면 네가 여호와의 안에서 즐거움을 얻을 것이라. 오늘 이 귀한 안식일에 오늘 누가복음 이 아름다운 복음서를 통해서 나타난 안식일의 주인 되시는 그리스도 예수를 배우시는 여러분들이시여, 오늘 이 안식일에 주님의 은혜 안에 마음껏 이 안식일을 기뻐하고 즐거워하며 하나님을 찬양하고 이제 오후에는 나가서 이웃들을 돕고 그들의 가난한 모습을 돕고 헐벗은 자를 입혀주고 굶주린 자를 먹여주고 병든 분들을 가난하면서 어, 병든 분들을 도와주면서 여러분께서 그들을 위하여 노래를 불러주시든지 기도해 주시든지, 주시든지 여러분이 하시는 모든 일들을 다 함께 행하실 때에 우리 주님께서는 영광을 받을 것이며 여러분께서는 여호와의 안에서 하나님 안에서 참된 기쁨과 즐거움과 자유를 누리시게 될 것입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